얼음 가득 아이스 커피를 담을 수 있는 삼백오십 밀리리터 항아리 머그를 좀 보여드릴게요. 블로그뿐만 아니라 유튜브도 정말 제가 많이 보여드리는 사이즈의 폴란드 도자기, 예, 대표적인, 어, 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삼백오십 밀리리터 항아리 머그입니다. 항아리 머그라 함은 저희가 그냥 한국 사람들이 항아리 모양을 닮았다 해서 항아리 머그라고 부르고요. 어, 외국에서는 버블 컵, 뭐 jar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어, 허니 jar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 다양하게 부르는데요. 이 디자인이 이 스타일, 어, 쉐입 모양 자체가 이 항아리 모양을 닮은 이유는, 어, 이 기능적인 면, 기능적인 면에서 좀 이렇게 고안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음료의 온도, 차갑거나 뜨거움이 쉽게 식거나 쉽게 잃지 않도록 고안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입구가 좁기 때문에 안에 있는 열기가 쉽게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여기다가 얼음 가득 넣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커피를 넣어서 마시면 정말 맛이 정말 꿀맛이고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고객님들께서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 진짜 다른 컵에 마시다가 이 컵에다가 뭐 마시면 정말 맛이 다르다고 하세요. 그래서, 어, 사용하시다가 뭐 떨어뜨려서 깨지시거나 이럴 때 다른 그릇을 잠시 사용하다가 정말 아, 커피 못 마시겠다 하시고 다시 들려서 재구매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컵 같은 경우는 커피라든지 또 따뜻한 음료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립니다.